후이야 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? 에이, 그 정도인가? 립밤 발랐습니다. 근데 왜 이렇게 빨갛지? 입술이? 엄청 빨갛네? 오늘 머리 예뻐요? 그래요? <laughs> 머리가 예뻐요? 머리 한지 엄청 오래됐어요, 사실. 파마는 엄청 오래됐어요, 한지. 한 두 달 전? 네. 오늘 뭐 했냐고요? 비밀이지롱. <laughs> 왜 점점 미남이 되어가냐고요? 그런가? 근데 체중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, 지금. 엄청 많이 빠져서 요즘에 좀 고민 중이에요. 어떤, 어떠한 그런 상태가 나에게 더 최적화되어 있는 상태인가. 왜냐면 지금 사실 되게, 되게, 되게 말랐거든요. 더 빠지면 안 될 것 같고. 근데 <clears throat> 뭔가, 뭔가 사실 요즘에, 어, 네, 사실 요즘에 어려 보인다고 <laughs> 어려 보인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뭔가 지금의 이 체중이 더 좋은 건가? 라는 생각도 들고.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가 뭐예요? 귀여워서 미안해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건가요? 귀여워서 미안해 이거요? <laughs> 뭔지 모르겠는데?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배워왔어요. 어제 몰랐어요. 춤추는 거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거를 몰라가지고 검색을 한번 해봤어요. 네. 근데 아직 연습은 못했어요. 나중에 해드릴게요.
그걸 말하는 게 귀여워서 미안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었더라고요. 제 기타 구경하실래요? 제 기타 있거든요. 기타를 꺼낸 지도 좀 됐는데 잠깐만요. 기타 구경할래요? 구경만 할 수 있어요. 칠 수 있나 지금? 못 칠 것 같은데요? 너무 안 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자랑하는 것 같나 근데? 자랑하면 좀 그렇죠. 근데 너무 자랑하는 것 같잖아. 근데 자랑 좀 해달라고요? 오케이. 이게 제 기타예요. <laughs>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, 이 색깔 기타를 너무 갖고 싶은 게, 갖고 싶었어요. 꿈이었어요, 꿈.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, 진짜로. 연습해서 다음에 쳐드릴게요. <laughs> 아, 암튼 제 new 기타입니다. 처음 보여주지 않아요, 근데? 다음에 꼭 쳐줄게요. 연습 좀 해서. 아니 원래 칠 수 있는 게 좀 몇 개 있었는데 몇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쳤더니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암튼 패스! 엄청 오래 했네? 한 시간 넘게 했네요? 한 시간 넘게 놀았네? 아, 내 친구들. <laughs> 아싸 친구 생겼다. 아싸 친구 생겼다. 나 지금 친구 엄청 많아. 지금 이 시간에 그 누구보다 나 친구가 많다. 아싸. <laughs> 부럽지? <laughs> 친구 진짜 많죠, 저. 저 친구 삼만 칠천 명이에요, 지금. 지금 삼만 구천 명이에요, 저 지금. 장난 아니죠? 제 친구들 스케일 장난 아니죠? <laughs> 내일 가서 얘기해요. 친구 생겼다고. 내 친구 이회택. 후이라고 하면 또 뭔가 친구 같지 않으니까 내 친구 이회택이라고 꼭 얘기해요. 약속 잡자, 친구야. 밥 한번 먹자, 친구야. <laughs> 지금, 지금 여기 댓글에 친구야로 도, 친구야가 도배가 돼 있어. 그래, 친구야. 고맙다, 이 친구들아. <laughs> 내일도, 어, 힘내서 즐거운 하루, 뭔가 에너지 넘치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고, 음, 뭔가 여러분들의 삶에, 어떤 생활에 제가 뭐 꼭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, 저한테도 너무너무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사만 이천구백 명의 친구들이 <laughs> 저에게 너무 큰 힘이 되고, 네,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이걸 보고 있는 내 친구들도 제가 그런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힘을 줄 수 있지 근데? 나 가보자고! 내일도! 내일 모레도! 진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요즘에 진짜 인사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얘기를 하고 있네? 근데 요즘에 진짜 너무 너무너무 행복해요. 행복을 만들어주는 건 다 내 친구들이니까. <laughs> 내 친구들이 있어서 너무 진짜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<clears throat> 용기를 얻고 에너지를 얻는 것 같습니다. 내 친구들, 내 사만 삼천팔백 명의 친구들도 행복하고 즐겁고 멋진 하루하루를 보내기를. 오래오래 내 친구가, 내 오래오래 내 친구들이랑 같이 가보자고. 안녕.